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눈 위를 걷는
위를 걷는 팬티문의 게임은
어, 정원을 꾸미기, 아니, 정, 그로우 어 가든입니다.
우와!
저,
근데요, 지금 제 갈대는 조금,
어, 근데 대나무 월드다, 울프야.
여러분들, 제가 어제 또 눈이한테 뭐 받아냈어요. 자, 와보시죠.
예.
눈이에게 새로운 꽃이 생긴 거예요. 있고 하나밖에 없는 있고.
울프야, 나 이거 봐봐. 여기 와봐, 이거.
누나 일단 나 설명 좀 하고.
응?
자, 어제 눈이한테 어떤 걸 받았냐면요, 망고. 망고를 받았거든요. 아, 저 떴어! 자, 그 망고를 받았는데요. 있습니다. 망고를 받았는데 왜 어떻게 받았냐고요? <laughs> 어제 눈이랑 같이 게임했는데 제가 먼저 그 게임 하기 갑자기 싫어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눈이한테 나, 나 나간다 이랬더니 눈이가 아니 왜 나가지 마! 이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예 이러면서 제가 한마디 했죠. 그러면 니, 그, 니 마당에 있는 하나, 마당에 있는 이 과일 중 하나를 내가 선택, 하나를 내가 가지면 내가 안 나갈게.
<laughs>
그렇게 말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선택을 한 거예요. 제가 뭘 선택하고 싶었냐면요, 저 꽃이요. <laughs> 저 꽃이요. 이 꽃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누이가 아 제발 안 돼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망고로 설치했다는. 저 정말 샥하죠? 나 완전 착해, 완전.
네.
진짜 착하다. 난 역시 천사야.
천사 같지는 않고.
뭐라고?
<laughs> 장난이야.
너 악마야, 너는.
너무하네, 너무. 와, 울프야. 여기 비싼 거 줄까?
응. 뭐.
아니, 됐다, 그냥.
누나, 내가 너한테 줄 거 있거든? 빨리 와.
왜? 뭔데, 너 어딨어?
내 농장에 있지, 그럼 어디 있겠냐?
여기 있다.
달라고? 달라고, 누나?
응. 니가 다 준다면서.
응, 잠 기다려봐. 여기. 자, 준다.
응?
자, 이 네온 당근을 주겠소. 아, 네온 당근 말고 다른 거 줄까?
네온 당근? 뭔데, 그니까.
기다려봐.
잠깐만. 나 이거 좀 다 팔아볼게. 울프야, 뭐야?
뭐냐면, 이거 줄게.
그거 옥수수 아니야?
어. 비켜, 여기 와봐.
내가 눈이를 위해 선물을. 어때? 저 완전
팔아봐야지. 팔면 얼마 줄까? 엄청 많이, 많겠지?
어.
얼마일까?
<laughs>
어? Nothing to buy? 나 이거 하트로 되어 있지?
어? 다행이다. 저거 얼마 없는데. 얼마 안 해.
이거 좋아하는 이거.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되냐? 하트로 되어 있냐 이거 왜?
아, 뿅뿅.
야 울프야, 근데 이거 왜 하트로 되어 있어?
뭔데?
아니 이거 왜 하트로 되어 있어? 울프야, 너 이걸 가장 좋아하는 걸로 주는 거 아니겠지?
아니야. 나 그냥 아무거나 준 거야. 그래도 제일 비싼 걸로. 아니면,
아니 이거 하트 취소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면 내가 다른 걸,
하트 취소, 하트 없는 걸로 해주면 안 돼, 울프야? 하트 있는 거 하면은 이게 안 팔아져.
헐, 헐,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알려줘서. 아, 오세요, 오세요.
뭐 해줄 거야?
아, 뭘 줘야 되나, 또. 아우, 뭘 줘야 돼, 이제 또, 니, 니, 니가 골라봐, 니가. 아니, 근데, 야, 드래곤은 제발 하지 마라.
Dragon fruit?
어.
그거 해주면 안 돼?
어?
아니 이거 울프야, 이거.
어?
이거.
이거?
이거 라이브러리 릴리.
아, 이거는 뭐 괜찮지 뭐. 드래곤 저거 다시는 안 자랄 것 같단 말이야. 너 계속 자라?
팔아지?
아, 그래, 그럼 하나 줄까, 너?
아니 됐어.
하나 줄게.
아니 됐어.
하나 줄게.
얼마 줄까? 팔면. 오, 십칠만 칠천?
야, 여기.
와, 크다, 울프야.
내가 제일 싫어하는 걸로 줬지.
<laughs>
안 돼, 내 드래곤! 그래도 눈이가 좀 많이 줬어요, 저한테.
뭐, 얼마 팔면 얼마 줄까?
대나무공.
만, 만 원밖에 안 돼? 너무 싸다.
그래서 내가 드래곤 사지 말랬잖아.
그러네.
나 이거 하나 더 있어. 눈이 농장이랑 내 농장 왜 이렇게 비교되지?
음.
근데 야, 친구 농장 보면 너 네 거도 비교될 거야.
음. 그럴 거야, 뭐.
우리 친구, 우리 친구의 농장 완전 대박이라고?
음.
아니, 여기서 제가 숨바꼭질 한번 해봤거든요, 눈이 여기야. 진짜 못 찾겠어.
그치?
해볼래?
아니?
에이.
한 번만 해볼까?
오케이.
그 전에 울프야, 내가 너한테 선물 하나 줄게.
이제.
과일 줄게. 너 어딨어?
이거 줘, 이거.
이거 어딨어? 그건 친구 거잖아.
응?
그 친구 거야.
친구 거라고?
아, 너 건 내 거네? 이거 줄게, 울프야. 울프야, 뒤에 봐봐, 뒤에. 이거 내,
이게 뭐야? 포도야?
비싸, 이거.
아니!
이 비싼 거야, 울프야.
아니야! 아니야! 나 이거 줘, 이거! 이거 줘! 이거 줘!
뭐 달라고?
이거.
엠버릴리?
아.
어, 나 아끼는 건데, 저것도.
아, 그거 괜찮아.
알았어, 내가 그거 하나.
아니야, 그거 주지 마, 그냥.
아, 줄게, 줄게.
아니야, 나 포도가 더 좋아.
포도?
이건 먹을 수 없어.
어, 그거 먹을 수 있는데.
이건 먹을 수 없어. 어떡해?
그거 과일이야, 울프야.
아, 진짜? 자, 그러면 좀 해볼까요?
울프야, 너가 대나무가, 대나무 같은 그런 거는 식물이잖아. 식물 같은 걸 못 먹잖아. 뭐 이렇게 토마토나 뭐 딸기 이런 거는 먹을 수 있어. 옥수수도 먹을 수 있잖아.
자, 한번 해볼까요?
드래곤도 먹을 수 있고.
한번 해볼까요?
해봐.
자, 이제 갑니다. 시, 이, 바, 자, 눈이 숨을래요? 아니면 살래요?
숨을게요.
네, 그리고 저 숨을게요. 자, 시작. 일, 이, 저 여기 보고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
울프야, 잠깐만 이십 초만 좀 주면, 이십 초 주면 안 돼?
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, 십!
아, 이렇게 탭이 끊기냐, 이거. 아, 됐어. 아, 이거 탭이 좀 끊기네.
땡, 자, 눈언니. 자, 저 대나무 주고 갑니다.
어.
저 대나무 주고 가요? <laughs> 이거 진짜, 이걸 찾는 난 진짜 대박이다. 아! 그리고 그래픽 품질 있잖아요.
아, 이거 낮추지 마. 니 농장에서.
아니, 아니, 그래도 많아요. 그래픽 품질 낮추지 마세요.
나 안 낮췄어.
낮추지 말고 자, 보세요. 자, 낮추, 아, 보면 안 돼. 낮추지 말고, 그냥 이거 높게 해야 돼. 왜 낮추면 이거 다 보이거든요, 숨는 사람이.
<laughs>
아. 어! 어, 힘들어. 어! 어, 어, 여기, 어! 어. 안 되네? 와, 한눈에 다 보인다, 진짜. 어! 아, 귀여워.
뭐가?
얘 눈이 어디 있는 거야? 어! 어! 뭐야, 어, 어디 있어? 어! 어, 여기 네온 이거 있네, 로블록스?
네온 있어?
어, 네온 로블록스. 자.
야, 울프야, 내 정은 되게 크지?
어, 너무 커서 나 멀미 날 것 같아.
음, 처음에는 뭐 거미티비랑 같이 해봤는데.
처음에는 진짜, 진짜 내 거보다 진짜 더,
음.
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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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어 보였고. 근데 이제 얘가 갑자기 이거 막 갑자기 폭풍하는 거야, 폭풍으로.
음.
그러더니 눈, 그 거미티비님이랑 거의 비슷해졌어.
음.
근데 갑자기 거미티비 나타나셔가지고 갑자기 농장을 딱 그랬더니 농장에는 눈이 거보다 더 좋은 눈이가 하나밖에 없다는 그게 막 열한 개씩이나 달려있고 막 백 개씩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.
음. 음. 어린이 찾아봐 빨리.
이야!
힌트. 내 농장 안에 숨어 있어.
아니 그건 당연히 알아. 나도 그럼 그렇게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장난이야.
빨리 힌트 줘!
거대한 나무.
거대한 나무가 여기 한두 개야?
가장 큰 나무. 키가 큰 나무.
그럼 저건데? 저게 가장 큰데?
음, 정답이야, 울프.
저, 저거 내가 방금 올라갔는데?
울프야, 그래서 내가 여기다 뭐 트랙터 이런 거 설치해놨어. 올라가게 하라고. 편하게 올라가라고 했어.
이걸 어떻게 편하게 올라가! 처음부터 이게! 이걸 어떻게 올라가냐고!
그거 올라가기 힘들어, 울프야. 그거 얼마나 힘든지 알아?
아니? 알아. 알 것 같아.
응? <laughs> 너 왜 이렇게 나 못 찾아?
<laughs> 답답하지, 너.
그럴 수 있어.
못 찾는 게 아니야. 이거 올라가는 게 쉽지 않다고.
아, 아 진짜 어렵긴 하지.
우와, 이거 예쁘다. 이거, 이거 갖고 싶다.
엘더 스트로베리?
어.
그거 되게 비싸, 울프야.
아, 그래, 그럼 줘야지.
뭐? 그 내가 얼마나 아끼는 건지 알아?
이거 어떻게 올라가지?
줘봐.
이거
아, 뜨거워! 아, 이렇게 탭이 뜨거워, 얘는. <laughs> 어, 내거 태보다 더 뜨겁네.
예썰, 칫솔, 모데카솔. 아? 저 역시 농장 주인. 오케이, 아, thank you.
올라가봐.
이야, 이야, 아. 야! 야, 이 대나무도. 자, 이제 내가, 이제 내가 쏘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한다? 저 제 농장에 가자, 제 농장.
제 농장에 숨게요?
네.
아, 제 농장이 크니까. 오.
야! 야, 내 농장에 숨으면 다 들켜! <laughs> 가세요!
음.
어, 어, 가세요. 똑바로, 똑바로. 나 이거 대나무 들고 있는 거 안 보여?
음.
이걸로 일단, 이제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
울프야, 내 농장이 아직도 보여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이렇게 하고, 배우 시청자들 잠깐만 조금 재미없을 거예요.
음. 잠깐 기다려주길 바라 없어.
잠깐만 재미없을 거예요.
<laughs>
공룡 발자국만 보일 거예요.
조금만 더 가자.
맞지?
진짜 하지 마. 진짜 이번 거 진짜 잘 숨고 싶단 말이야.
네 농장에 숨을 울프야. 난 한눈에 너 알아봐.
맞아.
네 농장은 너무 크기가 작아서 다 보여. 울프는 어디 숨을까? 다 숨으면 얘기해.
네. 이!
울프야, 내가 아까 그, 거대한 나무 그거 어, 사과나무다, 울프야.
했어요. 응. 어?
찾아볼게. 울프야, 잠깐만, 울프야. 나 씨앗 좀 볼게.
아, 나 지금 꼈어.
<laughs>
<laughs> 꼈다고. 나 지금 진짜 대나무도 들고 있다. 아, 새가 날아다닌다, 새가. 아, 바나나 있다, 바나나.
야, 울프야, 여기 뚱뚱한 게 있어. 뚱뚱한 거.
빨리 찾아!
바나나 있다고?
어.
어디 있다는 거야? 왜 이렇게 탭이 끊겨, 이거?
바나나. 여기 진짜 작은 사과도 있네. 빨리 오세요. 왔어요?
바나나면 여기 있다는 건데? 뭐야.
<laughs> 무서웠어.
음.
바나나가 아직도 보이는데?
아, 저, 저기 있네. 여기 바나나 여기 있는데, 울프야? 이게 바나나 아니야?
어.
노란 게.
어.
어, 네가 여기 주위에 있다는 거야.
아, 괜히!
아!
어디?
<laughs> 여기 있다!
<laughs> 야, 와봐, 여기. 나 꼈어. 아, <laughs> 안 웃게.
여기 아늑하다, 울프야. <laughs> 이제 내가 숨을게.
싫은디?
왜?
바이, 잘 가.
에?
사요나야, 보쿠노 베이비.
<laughs> 이제 내가 숨을게, 울프야.
자, 이제, 자, 이제 저는 제 농장이나 갖고 볼게요.
내, 나 숨, 나 찾아야지.
어쩌라고요?
어?
<laughs>
야, 울프야, 여기 두 개, 하나 더 있는 비싼 거?
아, 네, 짬바리 숨으세요.
야, 조용히 좀.
아, 저 지금 시간 없다고요.
아, 어디에 숨지?
대나무가 아직도 안 들어왔잖아. 대나무 빨리 들어오지. 저는 제 농장이나 가가지고 눈이 도둑이나 잡으러 갈게요. 자, 다 숨었다.
다 숨었습니다! <laughs>
저기요, 다 숨었어요?
예.
아, 그래요. 저 찾을게요.
자, 숨 잘합니다.
예.
진짜예요.
예.
진짜예요.
예.
진짜예요.
예.
<laughs> 안 심어지잖아.
빨리 안 찾고 뭐해요?
아, 기다리세요!
그거 그만하시고.
아, 좀 기다리세요.
십 초 안에 안 오면 혼납니다.
그리고 하나만 씻고요. 자, 이제 합니다.
빨리 오세요.
아, 기다려보세요. 대나무 제일 긴 걸로 갖고 가야 되니까. 음, 보자, 보자. 오케이, 너로 정했다, 대나무.
뭐?
너로, 어? 왜 당근 집어지지?
<laughs>
잠깐만. 야, 이 대나무가 제일 큰 것 같다. 이 대나무로 정했어.
빨리 와.
우와, 진짜 짧대.
야, 루피야, 근데 너 친구, 친구, 친추했던데, 너한테?
응.
근데 요청했어?
몰라? 눈이를 잡아. 눈이를, 어디가 보여? 안녕?
<laughs> 아, 나 어떻게 찾았어?
<laughs> 자, 이제 내가 숨을게요.
음, 숨어.
아, 좀 기다리세요! 아, 진짜 뭐 하시냐고!
<laughs> 음,
밑에나 보고 있으라고.
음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너 혼날래?
네, 했어요. 야, 십칠 분인데 몇 가지만 술,
저, 저 다 했어요.
어디 성당에 숨었을까? 음, 음,
와, 진짜 열심히 찾는다. 점프맵, 점프맵. 점프맵. 제가 손에 닿아야 돼요.
에,
알겠죠?
에. 너 아까 손에 안 닿았잖아.
제가 뭐. 아니, 대나무가 닿았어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.
제 대나무 안 보이세요? 대나무 안 보여?
응.
제 대나무 보여? 아!
떨어졌어?
망했다.
응.
여기 있잖아.
어딨어, 너?
아, 나 또 떨어졌네.
야, 너 진짜 어딨냐?
내가 왜 근데 네 농장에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?
야, 어딨어?
야, 내가 왜 근데 네 농장에 있을 거라 생각해?
몰라?
내가 다른 농장에 있을 수도 있어. 야, 여기 대나무 안 보이세요, 진짜?
응. 응, 보인다. 어, 저기 있다, 울프.
여기 올라와 보시지. 어떻게 올라오시게.
이거?
응? 어, 잠깐만! 어, 위험하다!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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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, 울프야. 또 찾았어.
아니야! 아, 잡아야지!
아, 넌 진짜 너무하다.
아! 망했어! 잠깐만! 안 돼! 안 돼! 오시지.
아, 진짜 그만해. 진짜 좀 하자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남겨주셔야죠. 안녕!